오늘은 서희건설의 최근 주가 흐름과 차트 기술적 분석을 통해 지금 구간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서희건설은 꽤 의미 있는 주가 상승을 보여줬고요. 최근에는 고점을 갱신한 이후 살짝 조정받는 흐름입니다. 이게 단기 피로 해소성 조정인지 아니면 하락 추세로 전환하는 신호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차트가 보내는 신호 그리고 지표들이 말해주는 방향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가 흐름부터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삼월 초까지 서희건설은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보이다가 삼월 십일일에 천사백오십구 원이라는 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자리는 당의 지지선이자 반등의 출발점이 되는 가격인데요. 이후 삼월 중순부터는 상승 반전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사월 중순부터는 거래량이 점차 붙으면서 본격적인 우상향 추세로 전환됐습니다. 오월과 유월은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는 흐름이었지만 전체적인 저점은 계속 높아지는 계단식 상승 구조를 유지했죠. 그리고 칠월 초 드디어 고점을 갱신합니다. 칠월 구일에는 장중 이천구십 원까지 오르면서 오십이 주 최고가를 갱신했고요. 현재가는 이천삼십오 원으로 고점 대비 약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직은 추세가 꺾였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오히려 눌림 조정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자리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 흐름부터 보죠. 현재 주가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위에 모두 올라서 있는 상태입니다. 이 네 개의 이동평균선이 모두 정배열을 이루고 있고 그 기울기 또한 완만한 우상향 구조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반등이 아니라 중기 이상의 추세 전환이 진행 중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오일선과 이십일선은 현재 주가와 거의 맞닿아 있는 수준에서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 이 구간에서의 저항 돌파 후 재지지 여부를 테스트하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은 각각 천칠백 원대와 천육백 원 초반에 위치해 있고 이 라인들은 중장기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거래량 흐름도 중요한데요. 서희건설은 칠월 일일에 약 삼백팔십팔만 주의 거래량을 기록하면서 거래량 고점을 만들었습니다. 이때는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한 초입이었고 거래량과 함께 양봉 캔들이 출현한 전형적인 돌파 패턴이었죠. 이후 고점 구간인 칠월 구일에서 십일에도 비교적 높은 거래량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고점 근처에서 거래량이 줄지 않고 있다는 건 아직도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유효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거래량이 급감하지 않고 꾸준히 유지되거나 다시 증가한다면은 추가 상승 가능성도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캔들 흐름입니다. 최근 삼 거래일의 캔들을 보면 긴 양봉 이후 조정을 받으면서도 장중 저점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는 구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칠월 십일 종가가 이천삼십오 원으로 마감된 것은 고점에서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매도 압력이 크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현재 캔들은 오히려 눌림목 구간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보조지표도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알에스아이입니다. 칠월 초 고점을 형성할 당시 알에스아이는 칠십팔 이상까지 치솟으며 과열 구간에 진입했고요. 이후 조정 기간을 거치며 현재는 육십오에서 육십칠 정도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건 과열 해소 플러스 반등 준비 구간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만약 알에스아이가 여기서 다시 칠십 이상으로 진입한다면 단기 재상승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면 현재는 여전히 골든크로스 이후 양봉 히스토그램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히스토그램의 크기는 줄어들고 있어 약간의 관망 구간이 시작됐다는 신호도 보입니다. 이게 향후 며칠간 눌림 후 반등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데드크로스로 바뀔지 여부는 중요하게 봐야 할 포인트입니다. 이제 주요 지지선과 저항선을 정리해보죠. 현재가 이천삼십오 원을 기준으로 하면은 일 차 지지선은 이천 원, 이 차 지지선은 천구백오십 원에서 천구백이십 원 부근, 그리고 삼 차 지지선은 이천팔십 원, 아니요, 정확히 이천팔십 원이 아니라 천팔백육십 원, 그러니까 천팔백육십 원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저항선은 일 차는 직전 고점인 이천구십 원, 이 차는 심리적 가격대인 이천백오십 원, 그리고 이천이백 원 구간에서 매물 저항이 형성될 수 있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다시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천오십 원 이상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기술적으로는 이천삼백 원, 이천오백 원까지도 확장 가능성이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서희건설은 삼월 중순 이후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보여줬고 칠월 초에는 단기 고점을 돌파하며 의미 있는 신고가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동평균선 정배열, 거래량 증가, 아래꼬리 캔들 반복, 알에스아이 과열 해소 구간 진입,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 유지 등 여러 신호들이 현재 구간이 눌림목에 해당하며 추세는 아직 살아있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전략적으로는 이천 원 초반에서 분할 매수 접근이 유효하며 천구백 원 초반 이탈, 시엔 손절 전략 또는 비중 축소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이천오십 원 돌파 시에는 단기 추격 매수도 가능한 구조이고요. 거래량만 다시 붙는다면 이천이백 원 이상까지는 기술적으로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피피티 자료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손실을 반복합니다. 특히 분할 매수를 하면서도 전량 매수로 끝내고 마는 경우가 많죠. 처음에는 계획적으로 분할 매수하면서 들어갔지만 결국 그만큼의 타이밍을 놓쳐서 손해를 보게 되죠. 여러분, 분할 매수가 반드시 성공하는 전략이 아닙니다. 이걸 제대로 실천하지 않으면 타이밍 미스로 이어지고 결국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 분할 매수를 할 때는 조금씩 나누어서 매수하면 안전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지만 결국 한 번에 전량을 다 사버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타이밍을 놓친 사례죠. 분할 매수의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시장 흐름에 맞춰 나누어서 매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할 매수를 통해 한 번에 매수하지 않고 떨어지거나 올라가는 시장 흐름에 맞춰 매수 타이밍을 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다 사버리고 타이밍을 놓쳐버리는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누가 추천해서 샀는데 손실이 나는 이유. 여러분은 주식 투자하면서 유튜브나 커뮤니티에서 종목 추천을 받고 그 종목을 믿고 매수한 적이 있죠. 문제는 이 추천들이 근거 없이 추천된 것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추천이 아닌 근거를 보고 매수해야 해요. 누가 추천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종목을 매수할 근거가 있냐는 점입니다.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세력의 움직임 등 이런 근거를 바탕으로 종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추천 종목만 보고 매수하면 그 종목이 왜 오르는지, 왜 떨어지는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결국 손실을 보게 됩니다. 추천을 받을 때마다 그 추천에 대한 이유와 근거를 꼭 따져봐야 합니다. 손절 타이밍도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식에서 손절 못하고 계속 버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오르겠지, 이렇게 기다리다 더 큰 하락을 만나는 경우가 많죠. 손절을 못하고 계속 기다리는 것보다 타이밍을 맞춰서 손절하고 더 나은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손절은 실패가 아니라 자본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주식에서 손절은 손실을 키우지 않게 해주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여러분이 손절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확히 타이밍을 맞추어서 손절하면 그만큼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손절을 잘하는 사람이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모든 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분할 매수, 근거 기반 매수, 손절 타이밍을 정확히 실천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을 혼자서 다 하기엔 시간이 부족하고 실전에서의 경험이 부족한 경우가 많죠. 그래서 중요한 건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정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수할 때 필요한 근거와 타이밍을 명확히 제공하는 실전 전략입니다. 이 정보는 분할 매수, 세력 매집주 분석, 그리고 손절 타이밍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뉴스와 커뮤니티에서 찾아볼 수 없는 정보입니다. 시장에서 누군가 몰래 세력을 모은 종목, 차트에서 나타난 중요한 신호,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등을 모두 제공해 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정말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세요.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한 핵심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검색하시면은 실시간으로 종목 분석과 함께 매수 타이밍, 손절 타이밍 등 핵심 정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추천 종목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을 분석하고 근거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은 단순히 종목을 추천받는 것을 넘어서 왜 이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언제 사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제 선택만 남았습니다. 추천 종목만 보고 매수하는 방법과 근거 기반으로 매수하는 방법, 여러분이 그 선택을 제대로 한다면 더 이상 손실을 반복하지 않고 꾸준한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주식시장에서 자신감 있게 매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통해 매일 아침 실시간으로 핵심 종목을 받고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명확히 잡아보세요. 이 정보를 통해 여러분도 타이밍을 맞추고 분할 매수 전략을 제대로 실천하며 손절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수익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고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추가하세요. 실시간 분석과 매매 타이밍을 받는 방법을 통해 여러분도 오늘부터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희건설의 최근 기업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통해 현재 주가 흐름이 긍정적이라는 점을 지난 영상에서 확인했었죠. 그렇다면 이 흐름을 실제로 뒷받침해주는 실질적인 요인들, 즉 기업의 펀더멘털은 어떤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특히 요즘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 변화와 맞물려 서희건설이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는지, 그리고 시장에서 어떤 기대를 받고 있는지도 같이 분석해 볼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주목받는 서희건설의 주요 이슈들을 정리해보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서희건설을 둘러싼 가장 큰 키워드는 바로 수도권 재개발 수주 확대입니다. 기존의 지방 중심 사업 구조에서 점차 서울 수도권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죠. 특히 서울 동대문구 장안동, 도봉구 창동, 중랑구 면목동 등의 정비사업 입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수도권 중소형 건설주라는 타이틀을 확실하게 구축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수익성 구조 개선입니다. 이전까지 서희건설은 물량은 많지만 수익은 약한 구조였죠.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는 자체 개발 사업 확대와 원가율 개선을 통해 수익성을 점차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공공부문보다는 민간 중심의 정비 사업에 집중하면서 상대적으로 높은 마진을 기대할 수 있는 프로젝트 비중이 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세 번째는 이에스지 요소 강화입니다. 서희건설은 최근 환경 친화형 건축 기술을 적용한 프로젝트를 연달아 수주하면서 친환경 이슈 대응에도 나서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태양광 시스템과 고효율 단열재를 활용한 공공임대주택 설계안이 여러 지자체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정부 공공사업 입찰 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장기적 이미지 제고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네 번째는 정부 정책 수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들어 국토교통부를 중심으로 삼 기 신도시, 정비사업 인허가 단축 등 부동산 규제 완화 기조가 유지되고 있고요. 특히 중소형 건설사들이 참여할 수 있는 민간 재개발 재건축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서희건설처럼 자금 여력은 다소 한정적이지만 빠른 실행력과 시공 경험을 가진 기업들이 시장에 실질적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서희건설의 실적 흐름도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사 년 연간 기준으로 매출은 일조 이천억 원 수준, 영업이익은 약 사백이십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각각 팔 퍼센트, 십오 퍼센트 상승한 수치인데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원자재 가격 상승과 분양 경기 위축으로 수익성이 줄었던 것에 비하면 꽤 의미 있는 반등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의 누적 매출도 견조하게 유지되고 있고 하반기 예정된 대규모 착공 프로젝트들을 감안하면은 연간 실적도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수주 잔고입니다. 현재 서희건설의 수주 잔고는 약 삼조 원 이상으로 추산되고 있고 이는 이 년치 이상의 공사 물량을 확보한 셈입니다. 이 중 수도권 비중이 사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이죠. 즉, 서희건설은 단기 실적뿐 아니라 중기 성장에 대한 기반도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향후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리스크 요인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리스크는 분양 경기입니다. 현재는 규제 완화 기대감에 따라 시장이 반등하는 흐름이지만 수도권 외곽 지역이나 지방 분양 시장은 여전히 불안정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희건설은 중소형 아파트의 강점을 가진 만큼 수요 변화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정부 정책이나 금리 방향성이 부정적으로 바뀌면은 수주 실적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구조죠. 두 번째는 재무구조입니다. 서희건설은 부채 비율이 이백삼십 퍼센트 안팎으로 중소건설사 중 다소 높은 편에 속합니다. 현금 흐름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지 않으면 자금 조달 부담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분양 성과와 사업 회전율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형사와의 경쟁입니다. 최근 대형 건설사들이 정비사업 시장에 다시 눈을 돌리면서 기존 중소형 건설사들이 진입했던 구역에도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서희건설은 가격 경쟁력은 갖췄지만 브랜드 인지도나 금융력에서는 열세에 있기 때문에 입찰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면 차별화 전략이 필수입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서희건설은 수도권 재개발 수주 확대, 수익성 개선과 이에스지 경영 강화, 규제 완화 수혜, 견고한 수주장호 이 네 가지 흐름을 통해 성장 스토리와 실적 안정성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는 중소형 건설사입니다. 물론 분양 경기, 재무구조, 경쟁 심화 등 리스크 요인도 존재하지만 현재의 추세와 사업 추진 전략을 보면은 중기적으로 우상향 가능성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특히 기술적 흐름과 결합해 볼 때 지금의 주가 조정은 피로감 해소를 위한 눌림 구간일 가능성이 크고요. 앞으로 거래량이 다시 붙으면서 고점 돌파 시도가 이어진다면 펀더멘털이 이를 뒷받침해 줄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이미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건 제가 주식 유튜브 하면서도 쉽게 안 꺼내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담긴 핵심 메시지가 단순히 마케팅이나 홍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선 맨 위에 보시면은 전화번호가 보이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큰 따옴표로 기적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요즘 시장에서 수익 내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지금처럼 뉴스는 넘쳐나고 종목은 많은데 실제로 내 계좌는 마이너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포기해야 하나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대중이 잘 모르고 있는 종목, 그러니까 뉴스에도 안 나오고 유튜브에도 잘 안 나오는, 근데 실적은 받쳐주고 수급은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 존재합니다. 제가 이걸 왜 강조해서 말씀드리느냐면요. 이 종목은 누가 먼저 알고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아예 달라집니다. 이 종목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그냥 자극적인 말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이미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세력이 물량을 잡기 시작했고 차트에서도 거래량 변화가 감지됩니다. 시장이 다들 하락한다고 외칠 때 조용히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회를 잡는 겁니다. 전화 안 하셔도 됩니다. 단 한 통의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전화번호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로 딱 한 단어 기적이라고 보내주세요. 정말로 그게 끝입니다. 그 한 단어면 지금 대중이 모르고 있는 진짜 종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저는 이걸 구독자 전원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종목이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기적이라고 표현했을까요? 바로 이 종목으로 실제 계좌 반전을 이뤄낸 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도 저한테 연락 주신 분 중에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였던 계좌가 이제는 수익 전환됐어요. 이렇게 말하신 분 계셨습니다. 그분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면서 문자 한 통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문자 하나가 시작이 된 겁니다. 지금 이 화면 보면서도 에이, 다 똑같은 말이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지금까지 내 계좌를 가둬왔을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보셨나요? 여러분, 요즘처럼 정보의 홍수 속에서는 진짜 가치 있는 종목은 조용히 움직입니다. 뉴스가 쏟아지고 검색량이 터질 때쯤이면은 이미 늦은 거예요. 지금 제가 드릴 이 종목은 아직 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잡는 게 진짜 타이밍입니다. 자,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을 쓰시는 분들은 아이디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여기로 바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그런 거 잘 모르겠다, 복잡한 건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문자만 보내세요. 기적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게 지금 여러분의 계좌를 살릴 수도 있습니다. 개인정보요? 당연히 철저하게 보호합니다. 이건 상업적인 홍보가 아니라 진짜 구독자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 영상 보고 문자 보내셨던 많은 분들이 지금은 스스로 계좌를 읽고 종목을 판단할 수 있게 되셨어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중 하나는 지금 이미 수익률 칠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그 종목 처음부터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연락 주신 분들에게만 조용히 공유드렸던 내용입니다. 지금도 그 흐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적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건 그냥 정보 전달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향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다른 분들은 아직도 뉴스 기사만 보고 어디서 매수해야 되지? 손절해야 하나 혼란스러워할 때 여러분은 이미 수익 구간에 진입해 계실 수 있어요. 그 시작은 단 하나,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무료입니다. 기회는 찾아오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그 다음 영상에서 수익 인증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